안녕하세요. 무사 이승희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증여세 비과세, 증여세 공제에 이어서 상속세 비과세, 상속세 공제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살펴드릴 내용의 목차입니다. 첫 번째, 기초공제, 두 번째, 배우자공제, 세 번째, 그 밖에 기타 인적공제, 자녀공제, 장애인공제, 미성년자공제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밖에 인적공제와 일괄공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금융재산 상속공제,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기타 상속공제 두 가지와 상속공제 관련 유용한 꿀팁 두 가지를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초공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공제는 누구나 거주자가 아닐지라도 비거주자일지라도 상속세 신고를 하시게 되면은 누구나 공제해주는 기본적인 금액 2억 원을 의미합니다. 기초공제에서 거주자분들은 두 가지 특례가 있는데요. 영농상속공제와 가업상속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영농상속은 대표적으로 농업 경영을 하시는 분들이고, 가업상속은 중소기업, 물론 중견기업도 포함되지만 중소기업을 오랫동안 경영하신 분들에 대한 혜택을 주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회사를 물려받을 경우에 이제 세제 측면에서 혜택을 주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거주자 상속공제 두 가지 특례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농상속공제입니다. 영농상속의 범위에는 영농뿐만 아니라 양축, 영어, 영림 등 경영도 포함되며 공제 한도는 영농상속재산 15억까지 공제, 즉 비과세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업상속공제인데요. 이 가업이라는 말은 피상속인이 10년 이상 계속하여 끊김없이 경영한 그러한 기업을 가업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가업상속공제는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중견기업도 가능한데요. 중견기업의 경우는 과거 3년 평균 매출액이 3천억 이하까지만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공제 한도는 10년 이상, 20년 이상, 30년 이상 이렇게 구분해서 10년 이상은 200억, 20년 이상은 300억, 그리고 30년 이상은 무려 500억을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혜택을 주고 있는 그 가업상속공제 제도는 혜택이 워낙 크기 때문에 사후관리 제도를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사후관리에 대해서 살펴봐 드리면은 사후관리 제도는 7년입니다. 7년. 가업상속은 7년간 사후관리를 받는데 영농상속은 또 5년만 사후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영농상속은 사후관리 의무 위반 시 이 공제받은 혜택, 상속세 혜택을 바로 추징당하게 되는데요. 영농상속은 영농상속 재산을 처분하거나 영농에 종사하지 아니하게 되는 경우 추징사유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가업상속재산의 추징사유, 사후관리 사유입니다. 가업상속공제는 가업용 재산의 20% 이상 처분했을 때 추징사유가 되겠습니다. 물론 5년 이내에는 10% 이상만 처분해도 추징사유가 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기타 가업에 종사하지 아니하게 되는 경우나 그 주식 등으로, 비상장 주식 등으로 상속받은 경우에 지분이 감소하는 경우도 추징사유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용 인원 기준과 총급여액 기준이 있는데요. 고용 인원 기준과 총급여액 기준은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먼저 1년 단위로, 매년 단위로 정규직 근로자의 수, 그리고 and 요건입니다. 총급여액이 기준 근로자 수나 기준 총급여액의 80%에 미달하면은 추징사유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매년 매년 1년 기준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7년 사후관리 기간 동안의 전체 평균에서 기준 고용 인원이나 총급여액이 기준에 미달하는 경우, 기준 금액, 기준 인원수에 미달하는 경우도 추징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무슨 의미냐면은 이 1년 차는 충족, 2년 차는 미달, 3년 차는 충족, 4년 차는 미달, 이런 식으로 미달 충족이 반복되는 경우 전체적인 평균을 내서도 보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상속인 또는 피상속인이 가업의 경영과 관련하여 조세포탈이나 회계 부정행위로 징역형이나 벌금도 들어갑니다. 벌금형도 들어가는 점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벌금형을 선고받아서 그 형이 확정되는 경우, 이 경우에도 추징사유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 경우 이제 벌금형이나 징역형은 전 생애에 걸쳐서 이러한 사유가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상속 개시일 전 10년과 상속 개시일 후 7년, 사후관리 7년 동안만 따진다는 사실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속공제, 배우자 공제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배우자 공제는 기본적으로 최대 30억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 내역을 계산하는 방식을 살펴드리면은 상속재산의 가액에서 상속인이 아닌 수유자 등이 유증 등을 받은 재산을 빼고, 그 다음에 상속인은 과거 10년 이내에 사전 증여받은 재산을 가산하고 그 금액에서 배우자의 법정 상속 비율 1.5조 150%를 곱한 후 배우자가 과거에 10년 이내에 사전 증여받은 재산의 증여세 과세표준, 배우자 증여세 비과세 6억을 공제한 배우자 증여세 과세표준을 공제한 금액이 배우자의 상속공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 금액은 이제 최대 30억까지는 공제받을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배우자의 상속재산이 아예 없거나 5억 원이 안 될 때는 배우자 공제는 최소한 5억까지는 또 공제해주는 제도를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우자 공제를 이제 절세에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최대 30억까지 비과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배우자 쪽으로 공제를 많이 받는 것이 상속세 측면에서는 당연히 유리한 것이 원칙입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그 배우자 공제의 혜택을 받으시려면은 따라오는 절차가 있습니다. 절차는 배우자 상속재산 분할인데요. 배우자 상속재산에는 분할 기한이 있습니다. 상속세 신고 기한으로부터 9개월까지, 9개월이 되는 날까지 반드시 배우자 몫의 상속재산을 분할하셔야 됩니다. 가족들끼리 분할 협의서만 쓰면 안 되고요. 등기나 등록이나 주식 같은 경우는 명의개서를 한 다음에 입증자료를 마련해 두셔야 되겠죠. 이렇게 배우자 몫의 상속재산을 상속세 신고 기한 6개월이 지나는 날로부터 9개월까지, 그러니까 총 상속 개시일 기준으로는 총 15개월이죠. 15개월 안에 배우자 몫의 상속분을 명확하게 분할해 두셔야 되고 그 입증 자료를 마련해 두셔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세무대리인분께서는 상속세 신고를 하시고 분할 기한 9개월까지는 관할 세무서에 이 분할 사실을 신고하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은 이제 연장도 가능한데 9개월에서 다시 6개월 정도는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 사유는 소송이나 심판 청구 등이 진행되는 경우는 그 종료된 날로부터 6개월 동안 추가 연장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기간은 15개월 플러스 6개월 해서 21개월까지도 가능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그 밖의 인적공제와 일괄공제 5억 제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밖의 인적공제는 자녀공제, 미성년자공제, 경로우대자공제, 장애인공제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드리면은 자녀공제는 1인당 5천만 원입니다. 1인당 5천만 원. 이 자녀가 미성년자인 경우는 추가로 미성년자 공제도 해주는데 19세가 민법상 성년이기 때문에 19세에서 미성년자 자녀에 해당 나이를 빼는 거죠. 10살이면은 19 빼기 10 해서 9년인 거죠. 이 9년에 성년에 도달할 때까지 걸리는 이 9년에 곱하기 1,000만 원 해서 9천만 원 이렇게 미성년자 공제도 추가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로우대 공제는 세법에서 65세를 경로우대로 보기 때문에 65세를 초과하시는 어르신, 예를 들어서 70세이면은 70 빼기 65 해서 경로우대를 초과한 5년 곱하기 5천만 원, 5년 곱하기 5천만 원을 곱해서 경로우대 공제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애인 공제도 있는데요. 장애인 공제는 1인당 1,000만 원입니다. 1인당 1,000만 원. 언제까지 해주느냐? 기대 여명이라고 해서요. 생존 연령 예상치 빼기 현재의 나이 해서 예를 들어서 60이면은 기대 여명이 80이다 그러면 20년인 거죠. 20년 곱하기 1,000만 원 해서 2억 원 이렇게 장애인 공제도 추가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타 인척 공제를 해주는데 여기서 일괄공제는 어떻게 적용하느냐? 네, 일괄공제는 이렇게 나온 기타 인적공제 플러스 처음에 말씀드린 기초공제, 기본공제 2억 원하고 더해서 5억 원이 안 되면은 그냥 최소한 5억 원 일괄공제, 정액공제를 해주겠다. 이런 제도를 말합니다. 물론 기초공제 2억과 여기서 나오는 그 네 가지 자녀공제, 미성년자공제, 경로우대자공제, 장애인공제 이 네 가지를 합한 금액을 더해서 5억 원이 초과합니다. 예를 들어서 6억, 7억이 되면은 그냥 6억, 7억을 하는 게 유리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배우자가 단독으로 다른 수증자 없이 배우자가 단독으로 모든 상속재산을 상속받는 경우에는 이 일괄공제 5억 원을 적용할 수 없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 공제를 활용해서 상속세 절세를 하시려면은 이 점은 확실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배우자 공제를 많이 받아서 상속세를 절세하려고 배우자가 100% 상속재산을 수증하는 경우에는 이 일괄공제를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배우자가 상속재산을 받더라도 다른 수증자가, 누군가 다른 수증자가 최소한 100만원짜리라도 상속재산을 물려받아서 배우자 단독 상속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면서 배우자 공제의 절세 효과를 누리시는 것이 상속세 절세의 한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상속공제, 금융재산 상속공제입니다. 금융재산은 이 부채를 뺀 순금융재산을 공제해 주는데요. 금융재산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비상장 주식도 금융재산으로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신탁재산도 금융재산으로 보는데 이 경우는 오직 금전신탁재산만 들어간다는 점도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채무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기관의, 즉 은행 등 제도권 기관의 채무는 당연히 인정되고요. 제도권 이외의 사인 간의 채무도 인정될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채무부담계약서, 차용증 이런 거겠죠. 차용증이나 채권자의 확인서, 그리고 담보 설정이나 그 이자 지급 등 관련 증빙을 철저히 잘 보관하시고 그 사실을 객관적으로 잘 입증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공제 한도는 최대 2억까지만 해주는데요. 아무리 많아도 2억까지만 해주고 있는데 이 순금융재산을 계산해서 부채를 뺀 순금융재산을 계산해서 2천만 원이 안 되면은 그냥 2천만 원을 다, 2천만 원 이하 1,500, 1,800을 다 공제를 해주고요. 2천만 원이 초과할 때는 순금융재산의 20%와 2천만 원을 비교해서 큰 금액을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2천만 원이 초과된 경우는 최소한 2천만 원을 공제해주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대 공제 2억이 있기 때문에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최소 2천에서 2억까지는 공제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순금융재산 공제도 상속세 절세에 유용한 꿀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상속을 받으신 분들은 금융재산도 잘 분류하셔서 세무대리인에게 잘 전달해서 상속세 절세 요긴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기타 상속공제 두 가지와 상속공제와 관련한 유용한 꿀팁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는 첫째, 재해손실공제가 있습니다. 재해손실공제는 상속세 신고기한 이내, 상속세 신고는 상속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6개월이죠. 그 기간 안에 화재, 붕괴, 환경오염사고, 기타 자연재해 등으로 손실을 입은 경우 그 손실가액을 상속재산에서 비과세해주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손실이 났는데 보험금을 받거나 구상권 행사, 구상권 청구로 받은 금액이, 수령한 금액이 있으면은 그 금액은 제외하고 재손실공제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동거주택 상속공제라는 게 있는데요. 이 경우 상속공제는 최대 공제가 6억입니다. 요즘 아파트 시세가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동거주택을 6억까지만 해주는 것은 다소 현실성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이 동거주택 공제 한도는 최소한 비과세 한도인 9억, 요즘에 개정 논의가 되고 있는 12억 이 정도까지는 올려주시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까 나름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제 금액은 상속주택 가액에서 담보채무를 뺀 금액을 공제해 주는데 이 한도는 6억이다 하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공제 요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공제 요건은 세 가지가 있는데 and 요건입니다. 상속인 요건이기도 한데 이 and 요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해줘야 상속공제 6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상속공제 세 가지 and 요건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상속 개시일로부터 소급하여 10년 이상 하나의 주택에서 동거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소급하여 10년 이상 1세대를 구성하면서 1세대 1주택을 유지해야 됩니다. 이 경우 10년의 기간에는 무주택인 기간도 카운트에 포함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상속인이 무주택자이거나 피상속인과 공동으로 1세대 1주택을 보유한 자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동거한 상속인이 그 주택을 상속받아야 된다는 그런 조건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셔야 됩니다. 10년 이상 하나의 주택에서 동거, 10년 이상 1세대 1주택, 부친을 포함한 세대로 1세대 1주택일 것, 그리고 그 주택을 상속받을 것, 이 세 가지 요건입니다. 다음으로 유용한 꿀팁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할증과세입니다. 이 세대 생략해서 상속이 되는 경우 30% 상속세를 30% 할증하는 제도인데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미성년자이면서 20억 이상 상속을 받으면 30% 할증이 아니라 무려 40% 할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외사항, 할증을 해주지 않는 예외사항도 있는데 대습상속이죠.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본인이 손자인 자녀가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로부터 상속받는 경우는 할증에서 제외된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용한 꿀팁, 단기는 여기서 10년입니다. 재상속에 대한 상속세 공제인데요. 과거 상속세에 대해서 재상속이 일어나면은 이중과세가 되니까 과거분 상속세를 공제해주겠다, 이런 제도인데요. 1년 이내에 재상속이 되면은 100%, 2년 이내에 재상속이 되면은 90%, 이런 식으로 쭉 10년 동안 진행이 돼서 9년 이내 재상속은 20%, 10년 이내 재상속은 10%, 이런 식으로 해서 재상속분에 대한 상속세를 공제해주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재상속에 대한 세액공제는 기납부 증여세, 그 다음에 기납부 외국납부 세액공제, 이 두 가지가 먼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뺀 금액을 한도로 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 증여세 비과세 증여공제에 이어서 오늘은 상속세 비과세 상속공제에 대해서 핵심적인 사항을 빠른 속도로 정리해 드렸습니다. 상속이 일어나시는 분들, 오늘 말씀드린 영상을 잘 참고하셨다가 상속세 절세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